안녕하세요, 하자입니다. 오늘은 인소의 법칙 한정판 일, 이 권을 구매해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 일 권 한정판이 있습니다. 그럼 이 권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이 권 한정판도 무사히 들어있고요. 그럼 일 권부터 제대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책과 한정판 부록들이 있고요. 부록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이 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권도 단행본과 부록들이 들어있고요. 부록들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인소의 법칙 한정판 일 권과 이 권을 구매해서 살펴봤는데요. 헉, 너무 예뻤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안녕!